여러분들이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최고의 주식 방송만 보셔도 24시간이 모자랍니다. 안녕하세요. 수익률로 증명하고 있는 정직하고 신뢰도 높은 방송 펀드매니저 문견우의 주식후견인 TV입니다. 오늘은 이 장중에 에스비비테크라는 곳이 급등을 하길래 이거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마지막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거래량 어쨌든 한 200만 주 정도 터졌을 거고요. 시가총액은 그래도 3,500 정도 되는데, 야, 여기 보세요. 매출액이 75, 51, 55 이렇게 되는데 연간의 손실, 이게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다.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이거는 투자할 가치가 없습니다. 회사 자체가 뭐 기술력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상장을 했을 텐데, 우리는 여러분들이 기술력이 있다, 발전 가능성이 있다, 이거를 보는 것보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매출을 내면서 성장 가능성이 있는 쪽으로 타겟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런 식의 뭐 매출 나는 애들, 매출이 나지 않는 애들이 매출 나는 거를 좀 기다렸다가 보겠다, 이런 것들은 국가기관이나 아니면 스타트업을 지원해주는 뭐 벤처나 이런 데서 하는 거지 여러분들이 하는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조차도 내가 돈을 벌지 못하고 버는 돈이 100만 원인데 나가는 돈이 200만 원이다 그러면 친구들한테 인정을 받지 못하잖아요. 그것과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인정받지 못하는 거를 주식에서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거는 상당히 모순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죠? BPS 보시면은 와, 1년도 안 돼가지고 전체 자산 자체가 한 50% 정도 깎여버리는 이런 불운의 회사죠. 그죠? KPF 외 2인이 보유지분을 이렇게 39% 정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경영권 방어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 어쨌든 간에 매출이 나지 않기 때문에 아무도 관심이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업의 개요 보시면은 1993년 설립에 초기에 초경볼 국산화 개발을 해가지고 이렇게 로보 드라이브로 해서 무슨 뭐 전문화된 감속기 모듈화 제품을 갖다가 만들었다라고 되어 있는 거죠. 이것도 로봇주예요, 로봇주. 아, 우리나라가 지금 미쳐가지고 지금 로봇에 완전히 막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 현대차에 있는 아틀라스나 뭐 여러 가지들이 분명히 좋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현대게 아니에요. 미국 기업입니다. 미국 기업. 미국 기업에다가 현대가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럼 이 기술력 자체가 현대에게 다 귀속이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오해를 하고 계신데 이해를 똑바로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되는 거죠. 삼성전자. 지금 최대주주가 누굽니까? 이재용이죠. 근데 이재용이 이 삼성전자의 지분을 갖다가 100% 가지고 있나요? 아니죠. 50%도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가 이재용에게는 어쨌든 간에 기술을 가지고 있긴 하겠지만 나머지 50% 이상 가지고 있는 외국계에게는 기술을 이전하지 않는 이유가 분명히 있는 거겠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고려하지 않고, 야, 현대가 로봇 했으니까 이제 현대 쪽으로 뭐 우리나라 기업들이나 혹은 다른 애들이 다 밀어넣겠지, 이런 사고방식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큰일이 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네요. 협동 로봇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뭐 이렇게 저렇게 되고 있다라는 부분, 회사 자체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술력은 있을 수 있겠지만 상용화되기에는 사실상 의미가 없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회사가 만약에 로봇 혜택으로 인해 가지고 상용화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흑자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흑자가 됐을 때 사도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주요 제품 및 서비스에서 감속기, 그 다음에 로보 베어링 뭐 이렇게 되어 있고 하이브리드 베어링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매출액 자체가 로보 베어링 여기에 훨씬 더 많은 것이 집중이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감속기 한번 보면은 정밀 제어를 위해서 고도의 설계 및 뭐 이런 것들로 하고 있다. 하모니 타입의 감속기가 주로 사용이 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어쨌거나 아직까지는 적자인 모습. 그 다음에 로보 베어링은 반도체 생산 공장에서 사용되는 로봇의 구동 부품이며 이렇게 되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반도체에 좀 아무래도 파운드리 쪽은 강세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매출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자다라는 거는 참으로 안타까운 부분이겠죠. 그죠? 생산 및 설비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으로 갈수록 연도가 최근에 가까워지는 건데 가동률이 6%밖에 되지 않아요. 야, 뭐 엄청나게 긍정적인 회로를 가지는 분들은 뭐 야 그래도 93%를 더 만들 수 있으니까 앞으로는 93%의 흑자가 될 수가 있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건데 택도 없는 소리고요. 여기 보시면은 돈이 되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상용이 가능한 거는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가동률 자체가 80% 위로 올라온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부분에 대해서 미래에 대한 준비는 미리 했으나 선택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은 어떻게 되느냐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겠죠. 매출 실적 역시도 뭐 보시면은 뭐 전년도랑 거의 비슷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이 있네요. 그래서 올해 역시도 적자폭이 상당히 클 수도 있겠다라는 거 추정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게시판 보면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뭐 삼보 모터스로 와라, 뭐 자율주행 뭐 어쩌고저쩌고 있는데 12시 40분에 삼보 모터스로 오라고 했죠. 상갈 것 같잖아 뭐 이렇게 되어 있어서요. 근데 제가 이 최근에 시작했던 구글 멤버십 프로그램 중에 12만원 등급에서는 이런 식으로 100만원만 매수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삼보 모터스를 7,020원에서 7,090원까지 매수를 해라고 4일 전에 추천을 드렸었죠. 여기 보면은 삼보 모터스 오늘 8,900원까지 갔으니까 주당 대략적으로 한 1,800원 정도의 차이를 봤었다. 대략적으로 한 20몇 퍼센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수익이 났겠네요. 100만원만 한 거니까 대략적으로 봤을 때 뭐 한 26만원 정도 수익이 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진행을 하면서 차라리 안정적인 종목에 하는 것이 훨씬 더 낫다. 뭐 마치 애들이 뭐 아는 것처럼 이렇게 했지만 사실상 그것보다는 제가 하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면 좋고요. 재무제표가 무서울 정도네. 이 정도면 자본잠식 아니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제자와 요제자가 반대로 바뀌었어요. 그죠? 자본과 부채가 너무 높은데 시가총액이 이렇게 됐다. 사실상 이거는 재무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기초적으로 봤을 때는 절대로 투자할 수가 없는 거고, 이 기초적인 부분에 개인 투자자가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가 투자하는 거는 맞지 않다. 만약 개인 투자자가 투자를 했다라고 하면은 이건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고 불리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정도면 아틀라스는 확정이고 옵티머스도 들어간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여러분들. 이건 지가 그냥 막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막 떠드는 거고 이런 것들 믿고 투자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흑자, 그리고 사실상 이게 실제로 일어났을 때 가능하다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그때 가셔서 사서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에스비비테크 한번 보면은 뭐 최근에 이제 그래도 단일 판매량 공급 계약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뭐 한번 봐야 되겠죠, 그죠? 보시면 확정 계약 금액이 14억 7천밖에 안 돼요. 아, 이런 것들 좀 아쉽고요.
TSMC양 반도체 웨이퍼 공정 장비용 베어링, 아까 보셨던 매출액이 가장 큰 부분, 그런 부분은 분명히 꾸준하게 이제 어떤 매출액의 상승이 있다라고 제가 봐도 그 생각이 들고요. 여기 보시면은 25년 12월 3일 날 이렇게 된 거, 모베드 조향 편심기를 갖다가 계양전기한테 이렇게 넘겼어요. 계양전기 보시면 요새 너무나도 핫하잖아요. 주가가 폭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는데, 제가 그 현대트랜시스랑 이제 얘기를 하면서 계양전기가 매출액 자체가 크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에서 지금 공급한 내용이 보시면은 6억 6,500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면은 계양전기가 아무리 여기서 원가를 많이 맞춘다라고 하더라도 거기 트랜시스에 넘기는 거는 한 13억에서 아니면 뭐 많아봤자 뭐 한 50억이라고 칩시다. 요 정도밖에 되지 않는 금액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 50억도 사실상 크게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기 있죠. 아까 12월 5일날 받은 거를 12월 17일날 좀 조립을 해가지고 샘플을 보냈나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로보틱스 모듈을 만들기로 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들, 여기에서는 공개를 하고 있지 않지만 어쨌든 간에 유보기간이 26년 12월 31일로서 지금부터 거의 한 1년 정도 남아있는 기간 동안 계약이 해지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조심하는 게 낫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 겁니다. 여기 있는 것들 공시의무에 해당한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업체 선정 결과를 통보받은 일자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계양전기가 납품을 할 수는 있겠지만 이 납품업체가 과연 가격대를 얼마나 가져갈 수 있느냐에 대한 고민도 분명히 해봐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여러분들이 어쨌든 간에 종목을 선택함에 있어서는 하여튼 적자 회사만 걸러내고 이제 흑자 있는 회사부터 선정을 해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투자금에서는 모든 포트폴리오를 채우는데 차고 넘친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런 걸 한다고 하면은 100만원 정도 이런 것들만 하는 게 가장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주의를 하시면서 포트폴리오 관리를 잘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결론이 나오겠네요. 그죠? 여러분들께서는 다수의 실전투자대회 상위권과 다수의 언론자문 그리고 고등학교 임직원들 대상으로 특강을 진행하고 있는 펀드매니저 문견우의 주식후견인 TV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에스비비테크 차트를 한번 보면은, 야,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네요. 그죠? 2022년 10월 달에 상장을 했는데, 여기 공모주가 부근에서 박스권 아래까지 떨어져 있다가, 매출이 나오지 않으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야, 95,000원까지 갔던 분들은 지금 이렇게 12,000원까지 거의 한 마이너스 한 7, 80%까지 겪고, 지금 약간 반등 나와가지고 한 마이너스 50%까지 올라간 그런 모습이 보이네요. 그죠? 여기 아래에서 잡은 사람들은 그래도 대략적으로 수익이 한 200% 정도 났는데, 지금 딱 구간대에 딱 걸렸습니다. 구간대에 걸려서 요런 것들 뚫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지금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는 거겠죠. 그런데 한 번 정도는 여기서 지금 맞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내일 강하게 뚫어 올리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강하게 횡보하고 다시 한번 빠질 수 있는 가능성도 없겠다. 그런데 강하게 뚫어준다라고 하면은 지금 여기 살려줄 가능성은 뭐 거의 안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 부분까지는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까도 한 것처럼 뭐 단일 공급 계약 자체가 6억밖에 되지 않아요. 6억밖에 되지 않는데 주가의 등락폭이 이렇게 뭐 흔들린다라고 하는 거는 누군가가 쥐고 흔드는 부분도 분명히 있고요. 이 회사 자체가 기초 체력이 없다라는 얘기로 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초 체력이 없는 회사를 갖다가 굳이 투자를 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건 여러분들의 생각이겠지만 저는 절대로 하지 않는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네요. 종목 분석 요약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비비테크. 여러분들 관점에서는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사실상 저는 살 가치가 없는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난신적자이기 때문에 사실상 포트폴리오 자체에 올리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고요. 두 번째로 사업 자체가 상용성이 없습니다. 상용화되지 않았어요. 기술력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상용화되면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가능성까지는 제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게 현실적인 부분인 거고, 그나마 이제 현실적인 거는 이제 반도체 부분이 조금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 건데, 사실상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감속기를 계양전기에다가 넣었다. 계양전기 주가가 근데 끝까지 버텨주고 있는 거 보면은 무언가 있긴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이런 것들 안 하는 게 좋겠죠. 무언가 있어 보인다라는 거지 무언가 있다가 아니기 때문이죠. 주식이라는 건 항상 확신한다는 걸 전제로 해도 실패했을 경우에 큰 데미지가 오는 건데 이런 식의 투자는 하지 않는 게 가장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6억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계양전기에서 추가적으로 어떠한 샘플러적인 부분에서 공급을 했을 때 여기가 매출액이 더 이상 얼마나 늘어날 수 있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은 긍정적인 부분이 있겠지만 적어도 계양전기에게 50억 이상 납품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지금 당장 어떤 가시적인 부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 겁니다. 회사는 좋습니다. 회사는 좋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 우리에게는 가장 필요한 게 어떤 거냐? 매출이 나고 그 매출로 인해서 회사도 회사대로 성장을 하고 주주에게 환원을 하면서 회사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더 중요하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로봇 테마주에 계속 흔들리는 이유가 종목을 선택하는 방법이나 그 다음에 기초적인 실력이 없다라고 하시면은 하루에 3, 4천원 정도 문견우에게 투자를 하셔가지고 문견우가 진행하고 있는 구글 멤버십 한번 진행을 해보시기 바래요. 앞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지금 최고 등급인 12만원 과정 30으로 나누면 3천원, 4천원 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것만 하셔도 여러분들이 지금 100만원만 투자하자 삼보모터스 4일 만에 지금 26만원, 30만원 이런 가까운 수익을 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물려도 만약에 물린다라고 하더라도 저를 믿고, 제가 흑자 외에는 절대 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기업의 가치에서 떨어지는 종목도 단타는 치지 않습니다. 그런 종목들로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로 실패할 가능성은 극소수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면서 투자하시면 마음도 편하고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그리고 수익도 나는 투자가 가능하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이 종목에 대해서는 저는 기술력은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매수는 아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무리 잘 하시고요. 만약에 매수하셨다고 하시는 분들은 기술적인 부분은 아까 차트에서 올려드린 거 그거 참고하시고 진행하시면 가장 좋겠다라는 생각 듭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최고의 펀드 매니저 문견우와 함께하는 주식 후견인 TV 따라만 하시면 절대 잊지 않는 투자. 작전 세력의 강하신 문자마의 몰리신 리딩방에 사기당하신 분 이제 모두 주식 채널 차단하고 주식 후견인 문견우와 함께 희망을 꿈꿔요.